창세기 십오 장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 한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이후에는 그 사건들 이후에라는 말입니다. 그 사건들이란 일 차적으로는 십사 장에 기록되어 있는 사건인 그돌라오멜 연합군을 추격하여 격파하고 포로되어 끌려가던 조카 롯을 비롯한 소돔 사람들을 구출한 사건이지만, 더 넓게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후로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사건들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였습니다. 그 말씀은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었던 두려움은 복합적인 성격의 것이었습니다. 먼저는 이상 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그 상황 자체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 이상을 보기 전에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두려움은 그가 그돌라오멜 연합군을 격파하고 롯을 비롯한 모든 소돔 사람들 그리고 빼앗겼던 재물들을 다 되찾아온 것 때문이었습니다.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었기 때문에 생긴 이 두려움이라는 역설적인 현상은 자신에게 조공을 바치다가 중단한 가나안 남부 오 개국을 징벌하기 위해 출병했던 그돌라오멜이 아브라함에게 패배하여 오히려 큰 수치를 당한 꼴이 되었으니 자신의 위엄을 되찾기 위해 이듬해 다시 거병할 수도 있다는 사실에 기인한 것이었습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그때는 이번처럼 기습적인 공격으로 승리를 쟁취하는 것은 불가능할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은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내심으로는 오히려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상태에 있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나는 너를 위한 방패이다. 그리고 내가 바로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지난번에는 아브라함이 공격자의 입장이었지만 만일 엘람왕 그돌라오멜이 다시 동맹국과 함께 군대를 일으켜 쳐들어온다면 아브라함은 이를 방어하는 입장이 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를 걱정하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친히 이르시기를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위한 방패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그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염려와 근심이 다 사라지고 두려움의 안개가 순식간에 걷혀 눈앞에 모든 것이 선명해지는 것 같았을 것입니다.
내가 너를 위한 방패이다 라는 말씀은 당시에 아브라함에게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인 이스라엘이자 하나님의 권속이 된 모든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성경에 기록되기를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속에 두려움이 생길 때 두려워하지 말자. 하나님이 나의 방패, 나를 위한 방패이시다 라고 말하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담대함과 평강으로 여러분의 심령을 가득히 채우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상 중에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위한 방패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하나님께서는 이어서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서 상급이란 정당한 보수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상급이라는 말씀은 그가 하나님의 뜻을 좇아 행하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친히 상급이 되어 주셔서 그에게 약속하신 모든 복을 반드시 받게 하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순종하여 그 말씀을 좇아 지금에 이르렀기 때문에 전에 주시겠다고 하신 그 모든 복을 주시겠다고 확인해 주신 것입니다. 그 복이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 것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겠다고 기록된 수많은 약속의 말씀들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신 말씀을 굳게 붙들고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을 풍성히 누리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절, 삼 절, 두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가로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나이까? 나는 무자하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가로되 주께서 내게 씨를 아니 주셨으니 내 집에서 길리운 자가 나의 후사가 될 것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솔직하게 자신의 심정을 아뢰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에게 아직 후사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은금과 가축은 풍부했고 전쟁에 데리고 나갈 종들만 삼백십팔 명이 될 정도였으니 종들도 많았습니다. 애굽에서의 경험과 그돌라오멜 연합군, 연합군과의 전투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해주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름이 창대케 되고 큰 민족을 이루는 복은 너무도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그에게 후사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하나님께 바로 이 문제에 대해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자신의 상속자가 될 것이라고 언급한 다메섹 엘리에셀은 다메섹 출신의 종으로 추정되며 그 이름의 뜻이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시다인 것으로 보아 그 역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비록 종이라는 신분이었지만 맡은 일을 성실하게 수행하여 아브라함의 깊은 신임을 얻었습니다. 아마도 롯이 함께 있었다면 아브라함이 그를 자신의 상속자로 삼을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지만 롯은 이미 아브라함을 떠나서 독립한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은 만약 이대로 자식을 갖지 못한다면 사래와 자신의 노후를 의탁할 인물로 자신의 종들 가운데 가장 신실한 인물인 엘리에셀을 염두에 두었던 것입니다. 물론 아브라함이 실제로 엘리에셀을 양자로 삼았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하나님께서 그에게 후사를 주시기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 주께서 내게 씨를 아니 주셨으니 내 집에서 길리운 자가 나의 후사가 될 것이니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성경에서는 번역을 하지 않았지만 원어 성경에서 이 문장은 보라 라는 뜻을 가진 감탄사로 시작됩니다. 직역하면 보십시오, 당신께서 저에게 자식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라는 말이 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 많은 재산을 주셨지만 막상 자식을 주지 않으셨으니 이 모든 것이 결국은 자신의 집에서 자라난 종의 것이 될 것이라고 마치 항변하듯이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사 절 오 절 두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그 사람은 너의 후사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후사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가라사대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말을 마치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너의 상속자가 되지 못할 것이다. 오직 네 몸에서 나올 자, 그가 너의 상속자가 될 것이다.
그런 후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장막 밖으로 이끌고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을 향하여 보아라. 네가 별들을 셀 수 있거든 그것들을 세어보아라. 네 후손이 이와 같이 될 것이다. 다르게 해석할 여지가 전혀 없는 아주 명백한 말씀이었습니다. 육 절 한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은 자신의 마음속 고민이 다 해결되는 분명한 말씀을 듣게 되자 그 말씀에 자신의 믿음을 화합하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그의 의로 여기셨습니다. 이 말씀에 신구약 성경을 관통하는 주제이자 놀라운 구원의 진리가 계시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주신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후사가 되리라 하신 말씀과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신 말씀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믿음을 그의 의로 여기셨습니다. 다시 말해 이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을 의롭다고 여겨주신 것입니다. 아담의 후손으로서 날 때부터 죄인인 사람은 자신의 힘으로는 의롭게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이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은 본질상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고 인정받는 길은 오직 하나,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뿐입니다. 이에 대하여 로마서 사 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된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얻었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뇨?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이 저에게 의로 여기신 바 되었느니라. 그런즉 이 행복이 할례자에게뇨 혹 무할례자에게도뇨? 대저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하노라. 그런즉 이를 어떻게 여기셨느뇨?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라 무할례시니라. 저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저희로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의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좇는 자들에게도니라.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후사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저에게 의로 여기셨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시고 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인정하다, 판단하다, 누구의 탓으로 돌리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의 말씀을 믿은 아브라함을 의로운 자라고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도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죄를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시고 예수님을 믿는 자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선지자 이사야는 기록하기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하였고, 사도 베드로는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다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이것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하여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십니다. 칠 절 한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업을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로라. 업을 삼게 하려고 라는 말씀을 직역하면 차지하게 하려고, 상속하게 하려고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로 여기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임을 분명히 하시기 위해 내가 너를 이끌어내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이끌어내었으니 너를 이끌어낸 그 목적을 내가 이룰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기록되기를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고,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에는 이르기를 이를 인하여 그는 새 언약의 중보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를 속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을 불신과 죄악으로부터 이끌어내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여러분을 그 부르신 목적을 이루시기까지, 즉 천국을 기업으로 주실 때까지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팔 절 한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가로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으로 업을 삼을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아브라함의 이 물음은 의심이나 불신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이 질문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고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그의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에서 이어지는 대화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이 말은 하나님에 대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흔들림 없는 확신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는 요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드온도 이와 동일한 취지의 요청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의 지속적인 침탈과 압제로 인하여 고통당하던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사사로 부르시고 미디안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미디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동방 사람들의 연합군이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치자 기드온은 나팔을 불고 사자들을 보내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소집하였습니다. 이때 기드온이 구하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내용이 사사기 육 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짜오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려 하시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사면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이 일어나서 양털을 취하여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더라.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짜오되 주여 내게 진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나로 다시 한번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양털만 마르고 사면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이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사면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유다왕 히스기야도 하나님께 징조를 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가 병이 들었을 때 선지자 이사야가 찾아와 그가 그 병으로 죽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그러자 히스기야는 낯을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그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다시 말씀하시기를 돌아가서 히스기야에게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셨고 그를 낫게 하셔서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에게 십오 년의 수명을 더하시고 앗수르 왕의 손에서 유다 나라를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셨다고 전하게 하셨습니다.
이사야의 말을 들은 히스기야는 그에게 징조를 구하였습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에 기록된 그 내용은 이러합니다. 히스기야가 이스기야, 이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조가 있나이까? 이사야가 가로되 여호와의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로서 왕에게 한 징조가 임하리이다. 해 그림자가 십 도를 나아갈 것이니이까 혹 십 도를 물러갈 것이니이까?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림자가 십 도를 나아가기는 쉬우니 그리할 것이 아니라 십 도가 물러갈 것이니이다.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일영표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로 십 도를 물러가게 하셨더라. 이들이 징조를 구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과 의심에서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보다는 자기 자신에 대한 불신과 의심 때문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들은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너무도 잘 알고 있었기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믿고 또 준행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던 것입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취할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취하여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간구에 응답하셨습니다. 언약을 맺는 형식을 갖추게 하심으로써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언약의 확실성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게 해 주신 것입니다. 제물을 취하여 반으로 갈라놓고 언약을 맺는 두 당사자가 그 희생 제물의 가운데로 지나가는 것이 고대 근동 지방에서 언약을 맺는 방식이었습니다. 삼 년 된 암소와 암염소, 숫양, 그리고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취한 아브라함은 그 동물들의 중간을 쪼개고 마주대하여 놓았습니다. 다만 새는 쪼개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새는 두 마리를 취하여 한 마리씩 마주대하여 놓았을 것입니다. 훗날 주어진 모세 율법에서도 번제의 제물로 새를 드릴 때에는 그것을 완전히 쪼개지 않고 드렸습니다. 장막의 바깥에서 이 언약 체결을 위한 준비를 하였으므로 솔개가 그 제물들을 노리고 날아왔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때마다 그것들을 쫓아버렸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해질 때에 아브라함이 깊이 잠든 중에 캄캄함이 임함으로 심히 두려워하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정령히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게 하리니 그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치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관영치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아브라함이 깊이 잠든 중에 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깊이 잠들게 하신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잠든 중에 캄캄함이 임함으로 심히 두려워하더니 라는 말씀은 심한 흑암의 두려움이 그의 위에 떨어졌더니 라는 말씀입니다. 개역 개정판 성경에서는 이 십이 절을 해질 때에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라고 번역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의 자손들이 하나의 민족으로 형성되기까지 겪게 될 고난에 대하여 특별히 계시하여 주셨습니다. 그 계시의 내용은 아브라함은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며 그의 자손들은 가나안 땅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 사백 년 동안 그 나라를 섬기며 괴롭힘을 당하게 될 것이지만 그 후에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징계하실 것이며 그의 자손들은 큰 재물을 가지고 그 섬기던 나라에서 나와 사 대 만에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되리라는 것이었습니다. 과연 아브라함은 백칠십오 세까지 장수하였습니다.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라는 말씀은 일종의 관용어입니다. 아브라함은 그의 조상들이 묻힌 메소포타미아에 장사된 것이 아니라 가나안의 막벨라 굴에 장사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사백 년 만에야 가나안 땅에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관영치 아니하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모리 족속은 가나안에 살던 족속들 전체를 대표하는 이름이며 이들의 죄악이 아직 관영치 않았다는 것은 그들의 죄가 아직 심판을 받을 정도에는 이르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장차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과 가나안 족속들에게 대한 심판이 임하는 것은 함께 이루어지는 일이 될 것입니다. 악인들에 대한 심판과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회복은 함께 이루어집니다. 십칠 절 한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풀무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으로 업을 삼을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라는 아브라함의 질문을 들으시고 언약의 체결을 위한 준비를 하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타국에서 고생하다가 사백 년 만에 가나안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새로운 계시를 주신 후에야 언약의 체결을 진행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언약 체결의 형식은 당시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행하던 모양대로였지만 그 내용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언약을 체결하는 두 당사자, 즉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마주놓은 쪼개진 제물 사이로 함께 지나간 것이 아니라 타는 횃불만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갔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홀로 이 언약의 체결을 완성하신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어 주실 것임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것뿐이었습니다. 성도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언약을 성취하는 것은 사람의 몫이 아닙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도 아닙니다. 오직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자를 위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언약을 이루어 주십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워 가라사대 내가 이 땅을 애굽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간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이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주실 땅의 구체적인 경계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아브라함의 자손들, 즉 이스라엘 민족이 실제로 자신들에게 허락된 이 모든 영토를 차지한 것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뿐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언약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자신들에게 이미 언약된 복을 다 누릴 수 있을 만큼 순결하고 한결같은 믿음을 갖고 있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성경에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언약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들을 한결같은 믿음으로 붙잡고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성도 여러분에게 언약하신 그 수많은 신령한 복들을 모두 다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세주로 믿는 믿음 안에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에게 놀라운 은혜의 약속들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그 다양하고 풍성한 언약의 말씀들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기록되어 저희들의 손에 있으니 더욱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약속들을 붙들고 나아가는 저희들의 믿음이 변함없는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 더욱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권능을 체험함으로 더욱 큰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